준비한 내용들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런 행사의 시작과 마무리까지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수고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우리 같은 기업인을 포함해서 유엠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오랜만에 만나 뵙고 인사 나누고 서로의 근황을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전, 전 세계 도시의 면적을 다 합치면 지구 육지 면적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 일 퍼센트의 면적에 전 세계 인류의 오십사 퍼센트가 모여 살고 있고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그 좁은 면적에 모여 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도시의 문제는 발생하고 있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기술로 이것을 풀어가고자 하고 있고, 이제 더 이상 도로를 확충하거나 지하철을 늘리는 것만으로는 모빌리티의 한계를 극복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비어있는 하늘을 바라보게 되고요. 하늘은 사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앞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하늘에도 차선이 다 나누어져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는 높은 곳은 더 멀리 가고 더 많은 인원을 태우는 비행기가 갈 것이고, 낮은 곳은 더 작고 더 적은 인원을 태우는 비행기가 이용을 할 것입니다. 네, 이런 안전성을 만들어가는 전 세계 움직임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디서 하고 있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유티케이에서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와 그리고 어, 민간, 학계, 연구기관이 함께 어떻게 안전한 법규를 만들고 어떻게 안전한 운행을 할 것인가 어, 모여서 논의하고 준비해 가고 있고요. 여기에서 논의되는 사항들을 어, 이미 이십일 년도에, 이십오 년에 유엠 날아다니니까 되게 빠른 것 같지만 이미 이십일 년도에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 것인가라는 표준 운영 절차를 만들었습니다. 그, 그리고 그 표준 운영 절차를 이제 고흥이라는, 어, 그랜드 챌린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업들이 한번 실증해 보는 것이고, 그 실증을 통해서 코놉스를, 어, 잘못된 것은 바꾸고 업그레이드 수정해서 우리의 코놉스는 좀 더 완벽해질 것입니다. 롯데는, 롯데정보통신이 여기에 왜 참여했냐면 사실 몇 년 전에 롯데는 현대정보기술이라는 회사와 하나로 회사를 합쳤습니다. 현대정보기술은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우리나라 철도 역사를 함께하고 있고 철도 신호체계의 대부분을 납품한 회사고 해외에서도 기술을 인정받은 회사고, 그리고 자율주행 차량이나 지금은 씨아이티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덧붙여서, 어, 지상의 모빌리티와 항공 모빌리티를 연결하는 서비스를 구현하고자 이를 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우리는 이미 진행하고 있는 자율주행 차량 사업에 더해서 이번에 UAM 실증 사업을 통해서 얻게 되는 지식과 경험으로 보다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지상과 항공 모빌리티의 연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항공기가 매우 중요하죠. 어, 이제 유행기체를 개발하는 우리나라의 새로 개발을 발표한 중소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해외 기업까지 포함하면 대략 사백여 종의 유행기체가 지금 개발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도심항공교통인 유엠도 있고 도시와 도시를 또는 도시와 인접 국가를 연결하는, 어, 비행하고 승객도 많이 수송하는 알에이엠이나 에이엠도 있지만, 어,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일반적인 유엠이라는 단어로 통칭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해외에서 시민들에게 설문조사를 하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여쭤봐도 심리적인 거리 십 분을 얘기를 하십니다. 예를 들면 내가 자동차를 타고 가던 자전거를 타고 가던 걸어가던 내 생활 반경 십 분 정도 안에 버티포트가 있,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되게, 어, 조용했으면 좋겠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 상단의 소음 패턴도는 엘에이 공항의 착륙으로 접근하고 있는 보잉 칠삼칠기의 소음 패턴입니다. 이 소음 패턴도가 뒤로 오 마일까지 굉장히 소-, 큰 소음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런데 똑같은 그 비행기 출발점에 있는, 어, 아, 저 똑같은 비행기 포인트에 있는 곳에 똑같은 위치에 착륙하고 있는, 어, 에스케이텔레콤의 조비 기체가 있습니다. 조비 기체의 소음도는 육십오 데시벨 이하여서 지상에서의 그 소음이 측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불편함 없이 좀 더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기체들이 준비되어 가고 있고, 이제 버티포트만 많이 준비해 두면 타고 다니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초기에는 잠실을 거점으로 버티포트를 준비해서 점차 서울에 여러 곳에 전철도 다니고 영화관이나 마트나 몰도 있고 그런 곳에 버티포트를 많이 준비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좀 어떨까? 그런데 버티포트를 지으려면 사실, 어, 땅도 많이 필요하고 페이투의 공간을 구성을 위해서, 그리고 기체가 대기하고 충전하고 승객이 타고 내리고 할 공간도 필요하고, 그리고 UAM 충전 설비를 포함해서, 어, 건물 올리는 것 외에도 비용이 매우 많이 발생을 합니다. 사실 부지와 건축비와 시설비, 뭐 전기, 배선비 이것저것 합하면 하나 짓는데 몇백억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안전만 확보된다면 기존 건물의 옥상에 전철도 다니고 접근성도 좋은 그런 건물의 옥상에 증축하는 방법으로 버티포트를 짓는 것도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도시에도 접근성과 좋은 입지를 가진 곳들을 시작으로 vertiport를 늘려가는 거죠. 그러면 주말에 여행 갈 때 더 편하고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수단이 새로 생기는 거고, 여행객이 늘면 그 지역에서의 경제활동도 도움이 될 것이고요. 부산에서는 부산 롯데타워라는 약 삼백사십이 미터 높이의 건물이 세워질 텐데 그 복합시설의 상가동 옥상에 vertiport를 얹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부산은 우리나라에서 서울 다음으로 큰 도시고 바다와 산과 도시가 다 있는 곳이죠. 그래서 부산에서의 유에이엠은 교통, 관광, 물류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잠실은 주거와 교통, 그리고 관광, 문화, 여가까지 다양한 종류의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다양한 세대의 시민들이 어, 주거, 어, 누리는 그런 공간입니다. 우리는 잠실을 우리의 vertiport의 거점 노선으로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은 대규모 개발지구에 유에이엠 복합 환승센터 설치를 추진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잠실의 vertiport를 만들면 다양한 서울의 vertiport들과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쪽으로는 공항을 가는 노선이 연결될 것이고요. 동쪽으로는 관광을 위해서 알에이엠 노선들을 고민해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순수하게 상업적인, 어, 검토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잘 아시는 남이섬 같은 경우는 국내 가-, 단일 관광지 중에 일 년에 여-, 관광객이 가장 많이 가는 곳입니다. 근데 잠실에서 남이섬까지 vertiport와 연결되어서 유에이엠이 운항을 하고, 남이섬에서 춘천까지 운항을 하고, 잠실, 남이섬, 춘천까지의 노선들이, 어, 상업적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주도에서는 제주 오토하우스를 검토를 해보고 있습니다. 오토하우스는 렌터카를 빌려주는 곳인데요. 렌터카와 유에이엠 서비스가 한 곳에서 이루어지니까 예를 들면 출장이던 관광이던 제주도에 갈 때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할지의 선택의 폭도 넓어질 것 같습니다. 네, 롯데의 미래 모빌리티를 향한 여정은 모빌리티 기술의 발전이 삶을 이롭게 하고 우리의 모두의 여정이 더 쾌적해지고 더 즐거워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